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피르스트에서 7시간 트레킹 후 열차 사고로 6시간 만에 호텔로 돌아온 다음날 평화로운 아침입니다. 폭우가 쏟아졌던 어제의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고 햇살과 공기가 매우 좋습니다. 저희는 점심으로 먹을 간식 도시락을 챙긴 후 조식을 먹으러 갔습니다. 오늘은 식당 안쪽 창가에 앉아 그린델발트 동네를 바라보며 먹었고 오믈렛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주문해 먹었습니다.
숙소랑 딱 있는 게 지금 예쁜데?
나가는 길 엘레나가 로보트 같은 저를 모델로 호텔 소넨베르크와 함께 찍어줬는데요.
지금 영상이야. 살살 걸어 내려와봐요. 시작!
제가 너무나도 뚝딱거려 촬영이 쉽지 않았습니다.
여기를. <laughs> 손, 손, 손. 아, 그냥 말없이 찍어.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사진입니다. 저희는 슈피츠를 가기 위해 그린델발트 역으로 갔다가 갑자기 피르스트행 케이블카를 타고 있습니다. 저희는 피르스트에서 하는 패러글라이딩을 할 예정이었고 다음날 예약을 미리 하러 갔다가 오늘 날씨가 더 좋다는 말에 1시간 뒤를 예약해 바로 올라갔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일에 저는 잠시 호텔로 가 긴팔 긴바지로 갈아입고 올라갔고 동시간대 예약한 미국 소녀들과 함께 갑니다.
On the third pole, on the left side to the right side, there is a small, small hill, and there is one marmot.
하루 만에 다시 돌아온 피르스트는 오늘도 멋진 풍경을 보여주네요. 비행사들을 따라 어제 소들을 구경했던 길을 조금 더 내려가니 준비가 한창이었고 심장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11년 전에 스위스 리기산에서 패러글라이딩을 해본 경험이 있었는데요. 그때도 정말 행복했지만 피르스트에서는 빙하를 눈앞에서 볼 수 있어서 더 특별했습니다. 엘레나가 감사하게도 촬영 영상을 제공해 줬습니다. 정말 멋진 풍경이었는데 말로는 설명이 안 되네요. 제가 가져간 고프로로 촬영을 못한 게 아직도 큰 아쉬움으로 남아 있습니다. 20분 남짓한 비행이 끝나면 이런 곳으로 착지하고 천천히 걸어서 다시 마을로 내려갑니다.
쌤. <laughs> 지금 되게 하찮게 앉아있다.
아까 저 빙하 사이에 저희가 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뭘 할까 하다가 갑자기 융프라우요흐로 가는 아이거 익스프레스를 타러 왔습니다. 원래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큰 케이블카인데 어제 열차 사고로 인해 기찻길이 완전히 복구가 안 되어서 정말 한산했습니다. 저희 둘만 타서 풍경을 여유 있게 담아봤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멘리헨입니다. 보이는 산 능선이 그 유명한 멘리헨과 클라이네 샤이덱 하이킹 코스 33번 같네요.
안녕. 여기는 Top of Europe 융프라우입니다.
저희는 도착하자마자 VIP 패스 혜택 신라면을 먹고 만년설과 알레치 빙하 앞에서 기념사진도 찍었습니다. 내려가 이동하는 길 기차역 분위기가 뭔가 심상치 않았고 상황을 보고 있는데 거기서 근무하시는 한국인 여성 역무원을 마주쳤습니다. 그분께서 오늘은 빨리 그린델발트로 돌아가라고 하셨고 저희는 어제 혼란한 상황을 겪어봤기에 바로 내려갔습니다. 아쉬웠지만 한산했던 융프라우요흐를 경험한 것으로 만족했습니다. 숙소에 도착해 저녁을 먹고 창밖을 보니 저녁 분위기가 좋아 혼자 산책을 나왔습니다. 꽤 멀리까지 다녀왔는데 동네 분위기가 조용하니 좋았고 주변 산들이 마을을 둘러싸고 보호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해가 지고 호텔에 도착하니 갑자기 천둥번개가 치고 있었고 다음날 아침 다시 맑게 개었습니다. 저희는 오늘 멘리헨, 뮈렌, 슈피츠에 갈 예정이고 멘리헨으로 가는 케이블카를 타러 그린델발트 터미널까지 20분 정도 걸어갔습니다. 가는 길이 예뻐서 버스보다는 걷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틀 전 사고로 오늘도 한산한 케이블카입니다. 엘레나 감독님이 오늘도 로보트를 잘 찍어주고 계십니다.
<laughs> 저희가 어디 가는 중이었죠?
저희는 멘리헨을 가고 있습니다. 중간에 내렸지만.
다들 조심하세요. 중간에 내리지 말고.
네. 전망대까지 꼭 가셔야 합니다.
끝까지 타 계세요.
<laughs>
<laughs>
저희는 실수로 중간에 내렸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멘리헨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보기만 해도 힐링되는 솟대들이 나타났고
쌤, 쟤는 애기 가졌다.
어디?
뒤에서 엄청 배 빵빵해.
진짜?
배 빵빵해. 어.
아니, 꼬리를 왜 저렇게 귀엽게 흔들어? 강아지 같아.
스위스 치즈.
우유 막 이런 거.
Please exit here. Thank you for your visit. Have a great day.
맑은 하늘이 오늘도 나는 참 운이 좋구나 하고 생각하게 했습니다. 스위스 소들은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살아서 그런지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쌤, 영상, 영상. 아! 예쁘다. 쌤, 저 뒤에가 진짜 예뻐, 여기가.
멘리헨 로열위크 길을 따라 올라가는데 앞에 풍경이 예뻐서 뒤돌아서 가는 수준으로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저희는 원래 여기서 다른 하이킹 코스도 갈 예정이었지만 어제 갑작스럽게 일정이 중단되는 바람에 로열위크만 걷고 뱅엔으로 가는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 뮈렌으로 향했습니다.
우와, 저거 맞아?
저 사람들 봐, 테라스. 저거 테라스 괜찮다, 쌤.
뮈렌은 라우터브루넨에서 케이블카를 갈아타고 다시 한번 기차를 갈아타서 가는 조금 번거로운 위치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예뻐서 자꾸 가고 싶은 곳이죠.
여기는 뮈렌의 카페입니다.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
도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비가 왔고 저희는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비를 피한 후 동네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비가 그치고 맑게 갠 뮈렌은 정말 반짝반짝했습니다. 저는 세 번째 뮈렌 방문이었는데요. 5년 전 겨울 지인분들과 여행 왔을 때 오후에 뮈렌에 오게 되었고 정말 예쁜데 해가 빨리 져서 아쉬운 마음을 남기고 돌아갔습니다. 다음날 저희는 일정이 9시 30분부터 시작 예정이었는데 일행들에게 말하고 저는 인터라켄 숙소에서 새벽 5시에 일어나 혼자 뮈렌에 가 아침 산책을 했습니다. 뽀득한 눈길을 밟으며 스키 타는 사람들도 보고 유명 관광지를 조용한 상태로 혼자 걷는 것은 아직도 행복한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림 같은 마을을 충분히 본 후 오늘은 아쉬움을 남기지 않고 떠납니다. 비가 온 뒤라 가는 길 풍경이 더 예쁘네요.
저희는 바로 열차를 타고 내려가 슈피츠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예전 여행 때 슈피츠역에서 환승하면서 잠깐 보고 꼭 다시 와보고 싶었는데요. 드디어 오게 되었습니다. 요트가 정박해 있는 호숫가 마을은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었습니다. 이곳은 슈피츠 성입니다. 햇살과 바람이 좋은 날 주변은 조용하고 어디에서나 호수가 보여 잠시 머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곳이었습니다. 성 아래로 내려가 차가운 호수에 발을 담가봅니다.
<laughs> 여기는 슈피츠 호수입니다. <laughs> 여긴 슈피츠예요. <laughs>
사실 저 혼자였으면 호수를 바라보기만 했을 텐데 엘레나가 여긴 들어가야 해 해서 들어가 보니 차가운 물에 여행의 피로가 싹 가시는 듯 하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진짜 시원하다.
진짜 여름휴가 났어요.
어, 진짜 진정한 여름휴가.
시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수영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숙소로 가는 길 운 좋게 무지개를 봤고 그날 저녁 동네 산책을 나가니 음악축제가 한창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편에는 스위스 여행 마지막 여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